자, 살 빼고 싶으면 제 식단만 따라하세요. 오전 10시 첫 끼 계란 2개, 견과류 20g. 아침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좋아요. 탄수화물 안 드셔도 돼요. 오전에 뜨거운 커피 한 잔 했어요. 밥 먹고 일정이 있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오후 2시 반, 오늘 두 번째 식사는 뼈해장국. 와, 배고파서 꽃배기로 시켰는데 고기를 산더미처럼 쌓아놨습니다. 아침 10시에 첫 끼 먹고 4시간 반 동안 공복 상태입니다. 배 진짜 고파요. 여러분, 뼈해장국 살 많이 찔 것 같죠? 이거 살 절대 안 찝니다. 고기 양이 많아서 단백질도 많고 지방도 크게 없어요. 간이 세가지고 나트륨이 많을 것 같죠? 근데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하루 권장 나트륨의 반도 못 미치게 나왔어요. 결국에 뼈해장국도 다이어트 음식이란 뜻이에요. 맛있게 드세요. 자, 저녁 6시 반, 오늘 마지막 식사 계란 5개, 감자 150g. 저녁은 이 정도만 먹으면 하루 식단 끝이에요. 오늘 진짜 피곤한 하루였는데 그래도 저는 체육관 왔습니다. 팔이랑 어깨 근력 운동 1시간 했어요. 끝!